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휴먼 로봇, 테슬라 매장에 전시한다. 테슬라가 일명 테슬라 봇인 옵티머스 로봇을 중국 매장에 전시한다. 기차 전문 매체 인사이드 이브이는 중국 시장은 테슬라의 소매 성과 기준이기에 전 매장에 배포하기 전 시범 전시한다고 보도했다. 테슬라는 전시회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 후 큰 호응을 이끈 것을 보며 오프라인 매장의 고객 유입을 증가시킬 것이라고 보고 있다. 옵티머스 로봇을 테슬라 자율주행 기술에서 간단하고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단기적인 목표다. 이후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로봇으로 만들 예정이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옵티머스가 테슬라의 미래 가치의 대부분을 차지할 것이라고 자신한다. 테슬라는 올 이 분기 기록적인 판매 성과를 달성했다. 중국에서 지난 사월에서 유월에 총 이십사만 칠천이백십칠 대를 판매했으며 이는 이천이십 년에 상하이에서 차량을 인도하기 시작한 후 가장 높은 수치다. 테슬라는 차량 가격을 인하하며 판매율을 높일 수 있었다. 테슬라의 차량 가격 인하로 촉발된 중국 자동차 시장의 가격 출혈 경쟁으로 소규모 자동차 업체들이 폐업 및 합병할 위기까지 몰렸다. 이에 최근 중국의 전기차 회사 열다섯 곳은 테슬라와 가격 인하 경쟁을 완화하고 공정한 시장 구조를 유지하기 위한 서약을 체결했다. 테슬라와 니오, 지리, 비야디, 샤오펑, 리샹, 둥펑, 체리, 장화이, 창청, 베이치, 창안 자동차, 중국 제일자동차그룹, 상하이 자동차그룹, 광저우 자동차그룹, 중국 중형자동차그룹 등 열여섯 개 제조사가 참여했다. 법적 구속력이 없는 이 서약은 거짓 과장된 마케팅 규제, 과도한 가격 조정 금지, 사회적 책임 이행 등을 다루고 있다. 리비안 투자 소식입니다. 리비안, 아마존 독점 관계 탈피, 파트너십 늘린다. 미국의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이 생산 성과가 좋아짐에 따라 아마존을 넘어 더 많은 비즈니스 파트너를 확보할 예정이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최근 알제이 스케린지 리비안 최고 경영자는 올 이 분기부터 전기차 공급망이 강력하게 작동하기 시작했다고 전했다. 현재 리비안은 소비자용 전기 픽업트럭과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을 판매하고 있으며 아마존 배달용 전기 트럭도 생산하고 있다. 최근 리비안은 아마존의 차량을 유럽으로 배송하기 시작했다고 밝혔다. 리비안 전체 생산량의 약 이십 퍼센트가 아마존 전용 트럭일 만큼 아마존은 리비안의 최대 주주이자 주요 고객이었으나 리비안은 아마존과의 독점 관계를 벗어나 다른 기업에도 차량을 판매할 목표다. 또 리비안은 향후 십 년간 아마존에게 십만 대의 전기 트럭을 제공할 예정이다. 한편 최근 리비안은 분석가들의 전망치를 뛰어넘는 분기 생산량 및 판매량 실적을 발표했으며 이로 인해 육 거래일 동안 주가가 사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
니오 투자 소식입니다. 중 니오 첫 반고체 배터리 장착, 구백삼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 중국의 배터리 전문 업체인 위라이언의 반고체 배터리 팩이 전기차 제조업체 니오에 처음으로 납품됐다고 일렉트라이닷컴 등 외신이 보도했다. 외신에 따르면 니오는 칠월 이전에 위라이언의 백오십 킬로와트시 배터리 팩을 장착한 전기차를 인도하는 것이 목표다. 위라이언은 당초 이천이십이 년에 배터리 팩을 공급할 계획이었만 몇 차례 납품 일정이 연기됐었다. 니오의 회장 겸 최고 경영자인 윌리엄 리는 몇 번의 납품 연기 끝에 백오십 킬로와트시의 반고체 상태 배터리 팩이 칠월에 사용 가능하다고 말했다. 그는 니오의 이에스 육 신차 모델 발표에 맞춰 새로운 배터리가 장착된 이에스 식스는 중국 연비 표준에 따라 구백삼십 킬로미터 주행거리 범위까지 운행할 수 있다고 밝혔다. 이전 발표에서는 이티 칠 모델은 천 킬로미터 이상, 이에스 팔 모델은 팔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가 가능하다고 밝힌 바 있다. 백오십 킬로와트시 반고체 배터리 팩 자체 제원에 대해선 몇 가지 핵심 사항만이 공개됐다. 이 시스템은 삼백육십 와트시 케이지의 에너지 밀도를 제공하며 이를 장착한 니오 차량 중량은 이전 차량보다 이십 킬로그램 정도 더 나간다. 반고체 배터리는 고체 전해질, 실리콘 흑연 복합체로 만들어진 음극, 재료 및 초고함량의 니켈 양극재를 갖고 있다. 이 반고체 배터리 팩 가격은 이티 오 세단 가격과 비슷하다고 니오의 공동 설립자이자 사장인 진 리용의 과거 발언을 인용해 전했다. 이 차량 모델 가격은 현재 이십구만 팔천 위안에서 시작한다. 리용 사장에 따르면 처음 그 배터리 팩은 판매용이 아니라 임대용으로만 사용될 수 있다고 전했다. 이는 니오의 경영 방침의 일부다. 모든 니오 차량 모델은 처음에는 불가능하지만 나중에 회사 자체 배터리 스왑 기술과 호환됨으로 고객은 배터리 모델을 교체할 수도 있다. 하지만 파일럿 프로젝트 이후 니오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고객들도 필요에 따라 매달 배터리 팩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고 발표했다. 현재 칠십오 킬로와트시 또는 백 킬로와트시의 팩이 사용되고 있다. 정시재 니오 배터리 시스템 사업부 부사장은 위라이온 배터리 팩의 납품은 위라이온과 니오의 공동개발 단계에서 작은 시작일 뿐이며 이는 전체 자동차 산업의 큰 기술 도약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아이폰 십오, 팔월 양산, 프로맥스 가격 오른다.
애플이 팔월부터 아이폰 십오 시리즈 대량 생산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아이티 매체 나인투파이브맥이 홍콩 하이통 국제증권 제프 푸 애널리스트의 보고서를 인용해 보도했다. 보고서에 따르면 애플은 오는 팔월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양산을 시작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약 팔천사백만 대를 생산할 계획이다. 이는 작년 아이폰 십사 생산량에 비해 약 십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애플이 올해 강력한 아이폰 수요를 예상하고 있는 것을 시사한다. 하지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가격은 전작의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시작가 천구십구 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전망됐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는 아이폰 십오 프로와는 차별화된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다. 지난 몇 년간 아이폰 프로와 아이폰 프로 맥스는 화면 크기와 배터리 용량을 제외하고는 제품 사양이 동일했다. 하지만 올해는 새로운 전망경 줌 렌즈가 프로 맥스에만 탑재될 것으로 보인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망원 카메라에 처음으로 최대 여섯 배 광학줌 지원 전망경 카메라를 적용해 광각과 망원 사진 촬영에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할 예정이다. 또 아이폰 십오 전체 모델에도 새로운 삼중 스택 센서가 탑재된 사천팔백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할 예정이다. 제프 푸 애널리스트는 내년에 출시되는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새로운 메타렌즈 기술이 탑재될 것으로 전망했다. 메타렌즈 기술은 페이스 아이디 센서에 사용하는 하드웨어의 크기를 크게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됐다. 메타렌즈는 표면의 나노입자를 규칙적으로 배열한 평평한 렌즈로 일반 굴절 렌즈와 달리 표면이 평평하지만 나노입자가 빛을 꺾어서 모을 수 있는 게 특징이다. 이를 통해 얇은 메타렌즈 하나만으로 여러 개의 굴절 렌즈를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성능을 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애플은 올해 구월 신제품 행사를 열고 아이폰 십오 시리즈를 공개할 전망이다. 아이폰 십오 시리즈는 사천팔백만 화소 카메라 업그레이드와 함께 유에스비-C를 지원하고 프로 모델에는 새로운 티타늄 디자인의 새로운 음소거 버튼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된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TSMC 중 금속 수출 통제, 생산에 직접적 영향 없을 것. 중국이 다음 달부터 시행할 통신 군사 장비용 반도체에 사용하는 게르마늄과 갈륨 수출 통제 조치가 반도체 제조업체들을 강타할 것이라는 우려를 불러일으켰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대만 TSMC는 중국의 게르마늄, 갈륨 수출 통제 조치는 자사의 반도체 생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중국 고급 무역 고문은 중국의 게르마늄 갈륨 수출 통제 조치는 시작일 뿐이며 중국 당국은 다른 금속의 수출도 금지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앞서 미국은 중국에 대해 추가적인 반도체 수출 통제를 취할 것으로 전해졌기 때문에 중국 당국의 게르마늄 갈륨 수출 통제 조치는 이에 대한 보복 조치로 간주됐다.
대만은 스마트폰, 자동차와 전투기 등에 사용되는 반도체의 주요 생산국이며 애플, 엔비디아와 퀄컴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TSMC는 성명에서 조치를 평가한 뒤 원자재인 게르마늄과 갈륨의 수출 통제는 자사의 생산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중국의 움직임과 사태 발전을 지켜볼 것이라고 덧붙였다. 대만 증권거래소에 상장한 TSMC의 주가는 이 퍼센트 넘게 하락했고 하락폭은 이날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다. 대만 가권지수는 미중 무역 긴장도 악화 우려와 재닛 옐런 미 재무부 장관의 중국 방문으로 인해 일 점 오 퍼센트 떨어졌다. 애널리스트는 미국과 중국의 회담이 잘 됐으면 관련 제한은 완화될 가능성이 있지만 회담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할 경우 옐런 장관이 귀국 이후 미국과 중국은 더 많은 제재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광전자 장비에 갈륨을 사용하는 윈 세미콘덕터는 극히 소량의 갈륨을 중국에서 수입했고 대부분은 독일과 일본에서 수입했기 때문에 웨이퍼 생산과 납품 차질은 제한적이라고 설명했다. 또 브이팩은 소요 갈륨 제품은 직접적인 중국 공급업체가 없고 주요 공급업체는 일본과 독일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추정했다.